천오십일 번 문제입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은 두 직선 엘엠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문제입니다. 두 직선 엘엠의 방정식을 구해달라고 하는데요. 자, 이거 우리 하던 대로 일차 함수식 구하고 그리고 형태 정리만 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일 번은 L의 방정식을 구할 거고 이 번은 M의 방정식을 구해볼게요. 자, 먼저 L 같은 경우는 y절편이 육이고요. x절편도 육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y는 ax 플러스 b라고 했을 때, 자, y절편 자리는 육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x절편이 육, 영이니까 대입해서 a를 찾아줄 거예요. 자, 영은 육 에이 플러스 육 이렇게 쓸 수 있고 a는 얼마? a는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. 여기를 이렇게 바꿔주세요. 그리고 나서 자, L의 방정식을 여기다 바로 써볼게요. L의 방정식은 땡땡 한 다음에 형태 정리. 마이너스 x랑 플러스 육을 좌변으로 이항해주세요. X 플러스 y 마이너스 육은 영이다. 요렇게 적어주면 돼요. 그 다음에 이 번 m의 방정식을 찾을 거예요. 이번에는 y는 b, 어, 문자 안 겹치게 cx 플러스 d라고 놓을 거고요. 자, 지나가는 점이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랑 여기. 자, 역시 y축과의 교점 나와 있으니까 이 부분은 마이너스 십 이렇게 써주고 육 콤마 팔을 대입해서 c를 찾을게요. 육 콤마 팔 대입해주면 팔은 육 씨 마이너스 십이 될 거고 육 씨는 십팔이 되면서 c는 얼마? 삼이 나옵니다. 자, 여기 완성 삼 써주고, 자, 마찬가지로 정리해서 m 땡땡. 이번에는 어, 보통 x의 계수를 양수로 표현하니까요. Y만 우변으로 이항해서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십은 영이다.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거랑 이거입니다. 이 번 문제입니다. 두 직선 L과 M의 교점의 좌표를 구해볼 건데요. 자, 우리 교점의 좌표라는 것은 일 번 문제에서 직선의 방정식을 구했잖아요. 얘네 둘의 연립 방정식의 해랑 같습니다. 자, 해를 구해주면 x 플러스 y는 육, 삼 엑스 마이너스 y는 십이라고 놓을 수 있고요. 자, 위아래 두 식을 더해주세요. 이렇게 없어지면서 사 엑스는 십육이 될 거고, 자, 여기서 x가 나오죠? x는 사가 되고, 그리고 둘이 더해서 육 나오려면 y는 이가 되겠죠. 자, 얘가 뭐라고요? 교점의 좌표예요. 얘를 좌표로 적어주면 정답은 사, 이가 되겠습니다.